자, 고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차량의 증상은 핸들이 달달달달 떨립니다. 달달달달달달달 아주 심하게 떠네요, 자체가요. 이게 증상이 나타나는지 시운전 해보고요. 한번 결과에 따라서 한번 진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식을 벗어나서 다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 차가 심하게 떨립니다. 이 정도 떨린다는 얘기죠. 어떤 원인인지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차들을 안정을 세웠는데요. 차 바퀴 온도를 재보겠습니다. 자, 380, 370, 380도네요. 이쪽 바퀴가요. 조수석을 한번 재볼게요. 322도, 328도. 자, 뒷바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176도. <laughs> 왜 그걸 만졌니? <laughs>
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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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그 326도가 이제 <laughs> 앞에 가요. 326도네. 326도. 대단합니다, 자체가. 결국 문제는 캘리퍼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캘리퍼를 교체하고 다시 한번 재볼게요. 이제 캘리퍼를 교체하고요. 한번 이제 주행을 했습니다. 주행을 한 상태고요. 이때 온도가 얼마 정도 올라가는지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온도는 61도, 58도 정도, 60도 정도 되네요. 자, 교체하기 전에 360도 이상, 380 정도 됐는데, 교체를 한 후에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한번 온도를 재볼게요. 온도를 재보니까 65도. 이제 교체를 하고 난 후에 정상적인 데이터가 이제 나타났습니다. 캘리퍼로 인해서 현재 계속 고착이 돼 가지고 온도가 올라갔고요. 이로 인해서 핸들 떨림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. 고객님, 아니 핸들 떨리는 이유가 궁금하다면서요.
네네. 캘리퍼와 핸들이 무슨 상관이 있나요?
핸들이 떨리는 이유, 차체가 떨렸죠.
네. 네네네.
이 캘리퍼 직접적인 영향이 있어요. 이게 대부분 보면 정비사들이 핸들이 떨리면 휠 밸런스 본단 말이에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디스크 드럼을 교체한다든지 패드를 교체한다든지 이게 단계적으로 정비를 해요.
네.
근데 이 차량은 지속적으로 해왔어요. 이단 거쳤어요. 그래도 원인을 못 잡아서 지금 현재 멀리서 온 거 아니에요.
맞아요. 네.
자, 그러면 이 캘리퍼가 떠는 이유는 이게 쩔었어요. 이게 하나 고착이 됐다는 얘기죠. 예, 실린더 자체가 실린더 고착이 돼가지고 이걸 꽉 잡고 있어요. 디스크 드럼을 꽉 잡고 있다 보니까 차는 나가려고 하는데 이 피스톤 자체가 디스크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나가려고 하는 성질과 붙잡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게 차가 떨리는 거예요, 자체가요.
음. 어, 아, 네네네.
그래서 제가 이 자체를 캘리퍼 문제 있다니까 믿지를 않아요.
그렇다면 캘리퍼가 떨게 하는 이유를 설명을 잘 해주세요.
예. 예. 진짜 핸들 떨린 게 무슨 캘리퍼 상관이냐면 직접적인 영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브레이크에 교체를 하지 않으면 이 캘리퍼에 보면 피스톤이 있어요.
네.
피스톤이 고착이 돼.
브레이크 오일 교환을 한 번도 안 했어요.
그래서 피스톤 자체가 녹으로 인해서 고착이 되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꽉 잡고 있어. 결국은 브레이크 교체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는데, 그래서 오늘은 이 캘리퍼 때문에 결국은 이제 차량에 문제 있었다는 걸 한번 해결됐으니까요.
네. 그래서 네.
이제 걱정 안 하시고 그냥 마음 놓고 타셔도 돼요.
아, 네.
자주 교체하세요.
아, 네.
멀리서 오셔가지고 오늘 차 이렇게 그래도 깔끔하게 고쳐가니까 아마 기분은 좋을 겁니다.
네. 네. 네.
차 관리 잘 하십시오.
네.